매년 성탄절이 다가오면 예수님의 탄생을 기리는 성탄절 노래와 형형색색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세상을 장식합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십이월 이십오일은 우리를 찾아옵니다. 이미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로서 기독교 문화권은 물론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도 함께 명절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의 탄생일일까? 장시간 동안 성경에서 그 근거와 흔적을 찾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정확한 생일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근거도 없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매년 예수님의 탄생일로 기념하며 이를 성탄절 또는 크리스마스라고 부르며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찾아보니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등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정확히 언제 태어났는지에 대한 명확한 날짜나 구체적인 일자가 특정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십이월 이십오일은 로마 시대 이전부터 조로아스터교나 태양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일 년 내내 농사를 짓고 쉬는 기간인 농신제의 기간을 섬기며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 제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동지를 기념하는 축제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로마에 전파되면서 이 날을 예수님의 탄생일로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난 팔레스타인 지역의 기후를 고려할 때 십이월 이십오일에 밖에 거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이란 가사처럼 밖에서 양들이 목동들과 함께 잠을 잘 수 있는 추위는 십이월 이십오일에 너무 심하기 때문에 밖에서 잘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의 생일을 추측해보면 구월이나 사월로 판단하는 신학자들이 대부분입니다. 관련 자료를 찾아보니 로마의 이교도 축제 중에 정복당하지 않는 태양의 탄생일이라는 축제가 있었습니다.
이 축제의 이름을 살펴보면 알 수 있듯이 이날은 태양이 하늘에 떠 있는 시간이 달이 하늘에 떠 있는 시간보다 길어지기 시작하는 날, 즉 지금으로 말하면 동지를 의미합니다. 이게 게르만 민족과 켈트족의 축제 의식들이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관습에 따라 서로 음식을 나눠 먹고 서로 선물과 인사를 하며 교제를 하고 크리스마스에 벽난로에 장작을 떼고 크리스마스 케이크와 전나무 등의 상록수를 장식하는 등 이 관습이 이교도부터 크리스마스에 자연스럽게 유입되었던 것입니다. 특히 로마에는 사루트나리아라는 축제가 있었는데 농경신인 사루투누스를 기념하는 축제일이었습니다. 이 축제일은 십이월 십칠일에 시작해서 약 일주일여 동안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 일주일의 기간 동안 로마인들은 서로 선물을 준비해서 교환하며 나무 밑에다 갖다 놓고 서로 교환하며 흥겹게 지냈는데 그 마지막 날이 십이월 이십오일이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역사적 사실과 인간의 생각이 얽혀져 이러한 상황이 된 것이라는 것은 알지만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예수교도 아닌 태양신을 섬기던 조로아스터교나 로마의 농신제 풍습을 쫓아 농사의 신을 섬기던 농신제를 기념하는 날짜를 예수님의 탄생일로 정하여 수세기 동안 따르고 있었다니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수년간 또는 수십 년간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러한 사실조차 모르고 교회 내에 왜 저렇게 큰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농신제의 상징의 열매를 상징하는 빨간색과 은색깔의 구를 왜 갖다 붙이는지, 그리고 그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서 왜 선물 상자를 갖다 놓고 교환하는지조차 그 이유조차 알지 못하고 우리는 막연히 따라왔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만이 성도가 따라야 할 진리임에도 성경에도 나와 있지도 않은 농사의 신을 섬기는 날, 즉 우상숭배의 날을 예수님의 탄생일이라며 아무 생각 없이 즐거워했던 우리들의 무지함과 무모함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비춰질지 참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